잠깐만. 왜 기차가 빡빡빡빡 거려요?
곧 전복된다.
오늘 할 게임은 언레일드고요. 기차가 전복되지 않게 기찻길을 만들면 되는 게임이고요. 나무랑 철을 캐서 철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도중에 기차가 빨개지면서 불이 붙는데 그때는 물을 퍼다 부으시면 되고요. 추가로 방해하는 요소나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 상황에 맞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오늘 목표가 뭐예요?
저희는 전복 날 때까지 갑니다.
그럼 전복 나면 끝나나요?
너무 빨리 전복 나면 한번 봐서.
처음에 썩 가능할지도. <laughs> 또 영상을 대충 봐오기는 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쉬워 보였거든요?
애원님한테 쉬운 게 있나요? 요?
아, 됐다 됐다. Hi hi.
이렇게 하고 게임 시작 이렇게 서 있으면 돼요.
무무. 저 핑구예요. <laughs>
저는 공룡입니다.
이거 역할 분담을 먼저 할까요, 저희?
아, 그럼 제가 나무를 캘게요.
선생님, 나무가 이거예요. 아, 제가 나무를 하라고요?
저 돌 캐고. 아, 네네. 철도 만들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기차가 가는데요?
아, 나무가 있어야 철도를 만들죠.
나무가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기다려. 제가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할게요. 제가 할게요. 근데 거길로 뚫으면은 길을 한쪽을 더 뚫어야 되지 않아요?
왜요?
찌불댈 텐데 캐릭터가? 여기 못 지나가잖아.
그냥 지나가면 되죠.
우리 이렇게 하면은 저 도끼 두고 왔어요! 저 도끼 두고 왔어요! <laughs> 저 도끼 두고 왔어요!
기다려, 기다려. 빼고 하지,
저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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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예. 아니, 나무꾼의 생명을 잃고 오시네.
아, 진짜.
불 붙는다, 불 붙. 근데 저희 지금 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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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도.
왜 이렇게 급해요?
불이다!
물.
불이다!
제가 할게요.
불, 비켜, 비켜, 비켜.
제가 할게요. 왜 이렇게 급해요? 진짜 정신없게 하네.
저 곡괭이. 님 도끼 버리고 왔어요.
아, 네네네네, 여기.
멈춰! 멈춰!
아니, 나 가고 있어. 여기, 도끼.
아유, 못
아, 여기. 진짜 겁나 정신. 잠깐만. 왜 기차가 빡빡빡빡 거려요?
곧 전복된다!
길 잘못 들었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이거 못 넘어가요.
야, 이거 맞아.
의자님, 네, 전복되면은 끝낸다고 했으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오늘 뭐 시작한 지 한 14분 됐나요?
<laughs>
난이도를 쉬움으로 해야 되나?
난이도 쉬움 아니에요?
보통이에요. 불이야! 불이야!
물 떠, 물 떠, 물 떠, 물 떠, 물 떠, 물 떠, 물 떠,
물 개야지! 물.
유.
선생님 길 이쪽으로 뚫는 거 맞죠?
아, 위로, 위로, 위로. 저희 위에 저 정거장 있죠? 저게 save point, save point.
아, 냉냉냉. <laughs> 강아지야? 아, 좀 비켜봐요.
아!
아, 내가 먼저 보내.
이거 봐요.
아니, 솔직히 이건.
사막이다.
오, 뭐야, 맵이 바뀌었는데?
이게 사막 테마인가봐요. 돌 없죠? 근데 아직
선생님, 저 이거 나무 터쳐줘야 됨.
저기는 그냥 넘겨야 돼. 그래야 낙타가 안 와요.
아, 제가 못 가요!
반대로 오세요, 반대로. 다시, 다시.
여기 안 떨어진다고.
깨대, 깨대. 아, 낙타 어떻게 진행해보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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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불.
지금 불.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레아타 비켜! 레아타 비켜! 레아타 비켜! 안돼! 비켜!
Shift, shift.
저 하기 싫어졌어요.
견뎌!
응. 여기 길 어디예요?
쭉 직진. 잠시만, 저 확인만 할 게 있거든요. 나무로 이게 만들어지나? 안 된다. 위로 가야 돼. 이거 위로 가야 돼요. 뭐야?
왜 흔들려? 흔들렸어. 흔들려? 아! 이거 되게 빡세요.
원래 빡센 거 생각하고 왔잖아요. 아, 좋았다.
오, 나 이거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길 뚫어야 돼, 길.
길,
선생님 비켜보세요.
저 확인만 해볼게요, 뭐가? 이거 돌로 가나?
선생님 지금 확인할 틈이 안 된 것 같은데요? 길이 안 만들어져. 수증기 때문에 길이 안 만들어져.
제발, 그냥. 아, 아래로 철도로 만들어요.
큰일 났다. 철도가 없다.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그만! 멈춰! 안 돼!
안 돼! 아, 근데 어렵다, 여기는.
아, 안 돼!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323이에요.
323이에요? <gasps>
이 정도면 위안 되지 않나?
근데 적어도 100위 안에는 들고 싶었는데.
랭커 찍게, 여기서? <laughs>
뭔가 되게 자신 있는 게임이었단 말이야.
나중에 그럼 두 명 더 모아서 넷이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이걸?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